네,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경영난 속에 배달 장사를 시작한 가게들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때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던 세금 문제 때문에 이중고를 겪게 된 자영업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납세의 권리에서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 땅에 태어나 국민이 되는 순간부터 이 땅을 떠나는 순간까지도 우리가 납부해야 하는 것, 바로 세금입니다. 종류는 셀 수 없이 너무 많고 세법은 천차만별에 부담은 계속해서 늘어가는 지금 이 시기. 자영업자들의 눈에 눈물 마를 날이 없습니다.
지방세 있고요, 영업세 있고요.
그 두 개만 내시는 거예요?
아니요, 세 많아요.
솔직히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혼자 신고를 하고 싶어도 하다 보니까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자영업자들이 알아야 할 세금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업자들은 일반적으로 종합소득세 그리고 부가가치세를 납부하고 있거든요.
최근 들어 이 두 가지 세금으로 생각지도 못한 고민에 빠진 사연자 한도현 씨는요. 8년째 피자 가게를 운영 중입니다. 포장 영업이 전문이었던 가게는 이제 생존을 위해 배달 장사까지 뛰어들게 됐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배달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망설이다가 11월 달서부터 본격적으로 배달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10배가량 주문이 늘었는데 그중 약 40%가 모두 배달 주문건이었다고 합니다.
들어가면 저희 매장 거.
한 달여간 약 800건 이상 배달 주문이 들어온 건데요.
근데 이제 거리에 따라서 더 늘어나기 때문에 평균으로 5,000원을 잡으면 800건이면 400만 원이네요.
한 달여간 약 400만 원의 배달 수수료가 잡힐 만큼 매출은 늘고 가게도 볕들 날이 오는 듯 했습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15분이면 됩니다.
그런데
소비자들은 다 카드 결제를 하는데 우리는 다 현금으로 그 배달 업체한테 넘겨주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런 자료를 못 받으면 다 우리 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에 생각지 못하고 있던 사람들한테는 아마 상당한 세금 폭탄이 되지 않을까라고.
자, 그러니까 소비자가 피자 가게에 피자를 주문합니다. 그러면 배달 업체에서 배달료 3,500원을 받고 배달해주기로 하는데요. 소비자에게 배달될 피자는 원래는 금액이 10,000원입니다. 그런데 이 10,000원이었던 피자가 배달료가 붙으면서 13,500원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걸 받은 소비자는 13,500원을 피자 가게에 결제하는데요. 자, 그럼 가게는 다시 소비자가 결제한 금액에서 배달료를 빼서 배달 업체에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게에선 10,000원을 번 것이지만 소득은 13,500원이 된다는 겁니다. 어허, 이거 이러면 종합소득세에 문제 생기는 거 아닌가요?
종합소득세는 말 그대로 내가 번 세금에 대해서, 소득에 대해서 종합해서 모아서 신고 납부하는 것을 종합소득세라고 합니다. 매출액에는 피자 판매에 대한 것과 배달 수수료가 잡혀있죠. 요거를 우리 회계상 수익이라고 해요. 수익은 전체 돈 번 거, 매출액 발생한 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돼요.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 이러이러한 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배달대행 수수료가 나갔습니다라고 증빙을 제출해야 돼요. 적격 증빙이라 그래서 적격한 증빙이다 라고 세무서에서 인정하고 있는 게 세금계산서와 현금영수증과 그리고 신용카드 이 세 가지거든요. 다만 예외적인 것도 있는데 적격 증빙이 없는 경우에도 우리 배달대행 수수료 나갔던 내역들을 쭉 모아놔서 증빙이 되면 건당 3만 원 이하의 금액 같은 경우에는 증빙만으로도 소명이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다행히 배달료는 내 소득이 아니다라는 걸 소명하면 종합소득세 부분에서 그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다만 배달업체와 거래가 있었다는 증거들을 보유하고 있다는 걸 전제하에 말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종합소득세 폭탄으로 돌아오진 않을까 염려되는 상황에 예기치 못했던 세금 하나가 더 터졌습니다.
하반기 이 부가세 신고를 해야 되는데 한 계산을 해보니까 한 350만 원 정도의 그 배달앱을 통한 매출이 있었었어요. 10%니까 거의 한 32, 3만 원 정도의 부가세를 이번 달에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가게에서 판매한 금액과 배달 업체에 보낸 배달료까지 합친 금액에 부가가치세를 내라 고지가 날라온 겁니다. 왜 그런 걸까요?
종합소득세에 있어서 비용 처리는 가능하다. 다만 세금계산서를 안 받으면 부가가치세에 있어서 손해를 보잖아요. 부가가치세는 소비자가 물건을 사기 위해서 지불하는 거고요. 매출이 발생하게 되면 거기서 소비자가 내는 소비세이기 때문에 그 돈을 받아다가 세무서에 납부를 해야 된다.
소비자에게 모든 부가가치세를 거둘 수 없기 때문에 가게에 세금을 걷는다는 건데 배달료 부분은 공제를 받을 수 없을까요?
세금계산서 발행을 즉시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배달대행 업체에서 우리한테 매출을 끊었고 우리가 소비자한테 매출을 했고 부가가치세법상 거래가 있었다는 게 증명되는 요걸 바탕으로 해서 끊어준 사람은 부가가치세를 내야 되는 증명서류가 되고요. 받은 사람은 공제받을 수 있는 증명서류가 되는 거죠.
전체 매출 안에 업체 간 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가 꼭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네, 전화 받았습니다.
배달 기사한테 세금 계산서를 끊어달라 그러면 저희한테 또 다시 그거에 대한 10%를 요구해서 300원을 요구해서 300원을 주면서 세금 계산서가 잡히니까 저희가 소득이 되게 되면 저희가 그거에 대한 세금을 굉장히 많이 맞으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낸 경우죠, 이런 경우는요.
배달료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공제받기 위해 배달 업체에 세금 계산서 발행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배달료 3,000원에 대한 10%를 더 주면 발행해주겠다는 배달업체.
아니, 우리가 왜 부가가치를 더 줘야 되죠? 이미 들어간 돈에는 부가가치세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3,000원에 대해서 추가로 10%를 요구하는 것은 부가가치세를 이중으로 걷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안 끊어주는 거는 탈세고요. 배달대행 업체에서 이러하게 부정으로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면 나중에 세무조사나 이런 게 나왔을 때 결국은 남는 거 하나도 없이 파산할 수밖에 없게 돼요.
배달업체는 계약 당시 이런 요구사항을 명시하지 않았음에도 세금 계산서를 무기로 왜 이런 요구를 하는 걸까요?
저희가 사장님들 세금계산서 발행해주면 저희가 매출이 잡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기사님들이 오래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는 없으니까 몇 달 일하시다 관두고 이렇게 하시는데 소득신고 제대로 하시는 분이 없으세요. 소득신고를 안 하시게 되면 저희는 매입 자료가 부족해지니까 아무래도 순수익이 많아져서 종합소득세 때 저희는 폭탄을 맞을 수밖에 없죠.
구조적인 문제가 결국 서로에게 피해만 남기는 상황. 이미 그들에겐 비일비재한 일이라는데요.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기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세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솔직히 좀 쉽진 않고요. 그럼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탈세로 신고하는 거예요. 세무서에다가. 폐업한 곳에 대해서도 세무조사 나올 수가 있어요. 특히 지금과 같은 거래 상대방에 대한 조사는 폐업을 언제 했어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의무라고 해서 꼼꼼히 따지지 않으면 깜깜이 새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제대로 알아야 납세의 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